엄마 간식 줄게. 아이고, 잘 먹네. 여기는 언제 올라왔어? <laughs> 안 가는 곳이 없어. 맛있어요, 엄마. 많이 먹어? <laughs> 이렇게 올라가서 있어. 아이고, 잘 먹네. 저 원래 잘 먹어요. 이거는 고급인 것 같아요. 엄마 딸 은비가 지 고양이 주려고, 홍이 주려고 통째로 산 것 같아. 엄마가 사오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맞아. 엄마가 사오는 거는 좀 가격이 얕은 거고, 은비 언니가 준 거는 맛있는 거. <laughs> 맛있어요, 엄마. 많이 먹어? 제가 제일 처음으로 왔잖아요. 그래, 맞아. 다 먹어도 다 짜줄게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더 꽉 잡아요, 엄마. 응, 알았어. 기다려봐. 더 꽉 잡게. 이야, 이야, 이야. 자, 야, 더 나온다, 꽉 짜니까. 이야, 아이고, 잘 먹었네. 잘 먹었지?